아, 네, 좋은데. 아, 끝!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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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팩이 없어. 아, 나 근데 팩이 없어. 일단, 일단 해봐.
너 아까 휘어서 버린 거 있잖아. 그거를.
빨리 나가, 빨리. 야, 머리를 좀 써봐봐, 이제.
비바람 치던 바다.
좀 써면. 나 여드름 또 났어.
빨리빨리 안 다녀? 주차장 길 알지?
몰라.
야, 나 이거 우산 좀 꺼내줘. 아, 내가 좀 캠퍼 같아?
전혀. 내, 내가 캠핑, 내가 캠퍼 같지 않아?
전혀.
나, 나 어깨가 너무 아파.
아, 힘들다. 이런 게 여행이지.
아니, 이거 약간.
야, 우산 쌀이 부서진 거 아니야? 어.
이게 여행 아니냐?
야, 집에 갈래. 근데 정산을 나갈 때 줘야 되나? 지금 하고 바로 차 타고 나갈 수 없나?
어, 네, 사십이야.
の方は駐車券を入れてください。料金はせんえんです。
넣고, 어.
紙幣で精算してください。ご利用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아, 되는 것 같아.
일단 감, 일단 감사했대.
<laughs> 어, 감사했대. 그거 된 거잖아.
가자. 어. 어. 어, 무거워. 어. 왜? 아, 무거워. 야, 그래도 하루 주차 만 원이면 괜찮지. 야, 그거 캠핑장에 테이프 팔겠지?
몰라.
이거 지금 테이핑 해야 될 거 아니야?
아니, 그거 말고 거기서 막. 너 무슨 내가 못 먹지. 왜? 에이.
그거 아니지. 어씨. 얘를 두 개를 더 갖고 왔어. 저줄 더 꺼내가지고.
내 입은?
응?
내 입은?
너 입은 주둥아리지.
맞아, let's go. 열려라.
열려라 참깨. 오케이.
날은 공기는 깨끗하겠다.
왼쪽 좌측 좌측 통해 직통이.
아, 이, 이 노래만 들으면 또 스페인, 스페인 여행 갔을 때가 생각나지.
똥 마려?
스페인 여행의 자세한 정보를 알고 싶은 분은 여기 상단 우측에 요 링크를 타고 들어가시면 보다 많은 정보를, <laughs> 캠핑에 대한 더 많은 정보를 알고 싶다면 여기 찌기몬드를. 한 시간 반 남았네. 좀 잘게.
어, 벌써 피곤하다. <laughs>
되게 가을 같다.
갑판 가는 데 같다. 그러니까. 와, 대단하다.
간다. 끼어들기. 차에 눈이.
다 좋은데? 맞다. 설마.
왜?
아니지?
진입금지?
그러니까. 범인인지 아닌지 물어보는 거냐? 번역기.
아, 이거 스노우 타이어 안 되시는 건가요?
송호타워이 아니에요. 나, 나.
나
어?
비가 어느 정도 오다가 그칠 줄 알았는데 눈으로 변하면서 지금 고속도로, 아니, 여기 톨게이트에서 지금 못 간다고 얘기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하, 어떻게 해야 되지? 왜냐면 오늘은 그 캠핑장에서 일 박을 하기로 했어가지고 캠핑장에 못 가면 차에 있어야 되나? <laughs> 아니면 그냥 급하게 호텔을 다시 잡아야 되나? 지금 그런 상황인데. 그러니까 이제는 후지산 욕심 안 부릴게. 들어가기만 해줘. <laughs> 후지산 안 봐도 되니까 입장만 시켜줘.
여기서 만약에 우리가 못 가잖아? 근데 이제 못 가는 건 못 가는 거고 plan C를 세우자면 다시 시즈오카 시내로 가. 그리고 근처에 온천 이런 데 있잖아. 대욕장. 이런 데서 몸 좀 지지고 뭐 맛있는 거 먹고 돌아다니다가 뭐 쇼핑 같은 거 좀 더 하고.
쇼핑을 또 일단
좀만 내려가 비가 그치, 그쳐 보이잖아. 지쳤나요?
이 세상이 날 억까하는 것 같아.
되게 파란 매장이었거든?
맞아. 갔는데 영업 종료.
그러면 그냥 어, 어, 억가가 맞아.
일로 가는 건가?
차를 아, 일단 될 수 있겠다. 몽벨 제품이 굉장히 많아 보입니다. 이런 옷 같은 거나 아니면 이런 물품들. 제가 뭐 캠핑에 이렇게 관심이 많은 건 아니어서 한국 대비 제품 가격이 얼마나 경쟁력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근데 괜 <laughs> 이런 데서 보니까 더 가고 싶어지는 그런 느낌 아니야?
얼마지? 삼백사십.
이건 뭐야? 아, 이거 살려고 그랬었어?
이거 살려고 했는데 한국이 더 직구가 더 싼데? <laughs> 앞으로도 필요하다. 망치는 앞으로도 필요하다.
돈가스 할 때
근데 많이 비싸다. 한국보다 훨씬 비싸다.
살 거야 근데? 근데 온 김에 사.
아, 이건 살 거야.
하나 해.
근데 이 책은 파는 건가?
가격이 없으면 무료 나눔 아니야?
가격이 없어. 이렇게 진심인데 어? 후지산을 갈 수 없으니까 어, 내가 얼마나 화가 나겠냐?
너의 진심을 알아주겠지?
그렇지 않니?
근데 이거 노프리. <laughs>
가자.
즐거워? 제발 되기 바라며.
구다사이. 구다사이. 내가 되면 망치 만 원 비싸게 산 거 내가 인정.
안 되면?
안 되면 진짜 그거 뻘짓에 돈만 잔뜩 쓴 거야.
만약에 된다면 이, 더 얼마나 이 극적인 재미가 있겠어.
그렇지. 근데 내일 눈 쌓여가지고 못 내려오고. <laughs>
얼마나 좋아. 이런 벚꽃도 보고.
방금 나 눈 봤는데 진짜 벚꽃이 눈에 보이냐? 앞으로도 필요하다. 망치는 앞으로도 필요하다.
돈가스 할 때 살 거야 근데?
근데 많이 비싸다. 한국보다 훨씬 비싸다.
근데 온 김에 사.
아, 이건 살 거야.
하나 해.
근데 이 책은 파는 건가?
가격이 없으면 무료 나눔 아니야?
가격이 없어. 이렇게 진심인데 어? 후지산을 갈 수 없으니까 어, 내가 얼마나 화가 나겠냐?
너의 진심을 알아주겠지?
그렇지 않니?
근데 이거 노프리. <laughs> 즐거워?
가자.
제발 되기 바라며.
구다사이. 구다사이. 내가 되면 망치 만 원 비싸게 산 거 내가 인정.
안 되면?
안 되면 진짜 그거 뻘짓에 돈만 잔뜩 쓴 거야.
만약에 된다면 이, 더 얼마나 이 극적인 재미가 있겠어.
그렇지. 근데 내일 눈 쌓여가지고 못 내려오고. <laughs> 방금 나 눈 봤는데 진짜 벚꽃이 눈에 보이냐?
얼마나 좋아. 이런 벚꽃도 보고.
어, 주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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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주의야.
통행주의. 육기, 육기, 눈.
나는 아까 놀랐던 게 조금 빨간색이어서 놀랐어.
가서.
어, 제설 차량? <laughs> 제설 차량? 하지만 눈이 없어. 이제 끝나서 내려가는 거지.
우와.
아, 이 앞에 뭐 어딜 보고 있는 거야, 운전자가 지금.
아, 길 쭉 뚫렸잖아.
알겠어.
어휴.
오씨, 저거야. 이야, 씨. <laughs> 저기 있었어. 아, 카메라 다 안 남기네. <laughs> 공장보다 영험하다고 해야 돼. 어? 눈. <laughs> 영험하다고 해야 돼.
여기 패밀리마트 있다. 요 정도까지 내려올 수 있겠다. 그러니까.
텐트가 보이기 시작했어. 나 진심 못 갈 줄 알았다. 이야, 여긴가?
어딨지? 어? 왜, 왜 막아?
근데 그게 없잖아, 표시가.
어, 그러게? 어, 왜 막아놨지, 근데? 후모토바라, 후모토바라, 후모토바라. 보여? 위에서 두 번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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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공부 안 해? 아, 저거 찍어야지! 야, 그거 찍어줘. 들어갈 때 왼쪽에 후모토바라 간판 있거든?
아, 오케이, 알겠어. 왜 여기에 있어?
어, 왼쪽에 있어. 그거 되게 유튜브 애들이 꼭 찍는 거야. 예, 예. 헛다리. 네. 예. 아, 오케이.
어디로 갈래?
일단 가보자. 오케이, 감사합니다.
그냥, 그냥 세상이 다 행복하지.
가자! 어. 한 건 아니니까.
들어갔는데. 비싸?
<laughs> 비싸다. 비싸도 어쩔 수 없어.
몇 개 사야 돼?
지금
하나, 다섯 개에 만 원이잖아.
다섯 개 사야 될 것 같아.
어, 하자. 어. 고기 여기 있다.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그래. 난 이 컵 사고 싶.
이거 사야 돼.
어,
나 살 거야. 일단 하나.
스티커. 어, 코스터. 코스터는 또 기념을 사야지.
이거 뭔데?
이거, 이거 컵 받침.
아, 그래. 가자. 나는 컵 살 거야.
이거잖아.
그 컵 말고. 팔면 뭐.
아, 이거 그거네. 자석.
아, 스티커 저 앞에 있어. 내가 봤어.
난 이거 할래. 컵 얼마야?
만 오천 원. 아니야, 나 이거 안 살래.
그래, 이거 사자. 이거 사고 나도 스티커 살래. 야, 이거 오백 원이야? 아, 오천 원이야?
어, 비싸. 내가 비싸다 했잖아. 이거 칠천 원이야.
이게 오천 원이라고? 와,
어, 흰색 말고.
나 흰색 하나 살래, 그럼.
아이고, 검은색으로 사야 돼? 나 이거 거기다.
어, 그럼 나도. 나는 그러면 이거 예쁘게 붙일까? 아, 잠깐만. 아, 이거 여기 여기.
스푼.
아, 집 사야 돼.
스푼 주겠지?
스푼?
응. 이거 떠먹을 거.
아, 대부분 캠핑장 이런 시스템이긴 한데 이거랑 뭐 이거랑 뭔 차이지? 똑같은 걸걸?
침엽수, 활엽수. 이게 천 엔짜리, 이게 팔백 엔짜리.
씨발, 주 우리 팔백 원짜리 샀어. 좀 양 많아 보이니까 어- 어딨냐?
근데 이렇게나 태워? 하루 하는데?
응?
이렇게 많이 태우는 거야?
금방 태워. 이거 부족할 수도 있어.
아, 진짜로?
레알 부족할 수도 있어. 왜인 줄 알아? 우리의 난방기구는 이거밖에 없거든.
자, 올려놔. 그 이제 자리 잡고 텐트 치면 되는 거야?
아니, 편의점에서 물 사갖고 온 다음에.
그럼? 아.
맞아. 이거 후라이팬에 살짝 꺼먹으면 맛있어.
이런 것도 더 맛있을 것 같아. 생각 타코야키도 있어.
일단 사.
야끼소바도 있어. 와, 노른자 봐.
일단 저녁은 초밥에 이거면 충분한데 난?
너 야끼소바 먹고 싶지 않았어?
먹자. 저녁에 어차피 우리 앉아서 할 게 먹을 거밖에 없다니까? 아, 핫도 마시마로.
마시마로 또 구워 먹으면 맛있잖아. <laughs> 난 술, 맥주 마실 건데?
그러네. 맥주만 먹을 거야?
어.
근데 따뜻한 거 먹고 싶어. 그러면 우리 하나만 사서 나눠 먹자.
어, 그 정도는 오케이.
어, 이거 하나.
아, 저거 사케야? 어.
안 되지. 안 되고 경사가 좀 없는 데 해야 돼. 왜냐면 물이 우리한테 막 쏟아질 수도 있거든.
아니면 저쪽 서.
여기 괜찮은데 내가 보기엔 여기 여기나
맞아, 맞아. 음, 냄새. 텐트를 지금 쓸 거지.
땅이 안 질고 여기 괜찮지?
여기 보는 거. 어, 좋다. 여기 좋다. 어.
그 사진을 우린 또 youtube 하니까 사진을 찍을 때 이렇게 찍어야 되잖아. 그래서 차가 차랑 같이 찍는 게 이쁘거든.
음.
youtube 보니까. 그러면
어, 이건 안 떨어져 있네. 자. 그럼 이걸 맨 마지막에 빼자. 오!
와우. 근데 이거 마지막에 빼려면 마지막에 빼려면
Oh my god. 얼마나 재밌어지려고 이래? 캡 말만 해. 뭐 어떻게 해줘.
이렇게 내가 바람이 많이 불 거라고 예상 못하고. 야, 망치 사기 잘했어. 없었으면 이거 받기 힘들었을 거야. 이렇게지?
저 좀 의식하시는 것 같은데.
제가요?
야. 잡아줘? 남이 나의 도움이 필요하면 뭐 언제든.
어. 바람에 자꾸 날아가서. 조금만 있어봐. 최대한 이게 당겨서 텐션 줘서 하면 우리가 조금 더 넓어져.
야, 손 조심해야겠다, 야, 씨. 워치 같은 거 차고 있으면 안 되겠다, 야.
차고 있는데? 내가 또 포병 출신 아니냐, 포병. 말뚝 박는 게.
역시 드러머 출신다운 리듬이 있네.
근데 너가 있으니까 찍어주잖아.
맞아.
내가 혼자 가잖아. <laughs> 이거 아니 하잖아.
못해, 이거.
근데 내가 youtube 하잖아 지금.
으흠. 아, 이렇게 너의 채널을 언급해달라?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와우, 낙하산 같아. 잡아줘.
아니 놓지 마, 놓지 마. 잠깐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만히 있어봐. 이렇게. 네가 잡은 게 앞이야.
깃발이 꽂히는 것 같기도 해.
어. 자, 네가 잡은 게 앞이야. 오케이. 나 플라이랑 어, 이것도 뒤집어졌어. 여기가 앞이야. 아까 전에 맞았는데 이렇게. 어이씨. 제발.
아, 그또 안에 까는 거야? 만족해? 이 능선을 따라 이제 후지산이 보이기를 기대하며.
이게 하늘로 날아가지 않게. 근데 이거 전에 끈이 없어서 손목도 못 가겠어. 아, 뽑지 말까? 해도 하는데.
들어봐.
벙어리 스타를?
들어봐. 그 낱개를 세워봐. 그렇지. 그렇지.
끈으로?
아, 갖고 있어봐. 아, 근데 아까 팩 하나 남은 거 어디 갔지? 아, 여기 있다. 아, 근데 좋은데. 아, 끈! 아, 아, 바람에서 어, 이게 위험하게 만약 일단 우리 자는 거 문제 없거든? 팩을 되게 짱짱하게 끄면 되는데 팩이 없어. 다 있어. 일단 일단 해봐.
너 아까 휘어서 버린 거 있잖아. 저거라도 쓰자.
아, 그래 그래.
아, 저게 스크린이었어.
야, 머리를 좀 써봐봐 이제.
비바람 치던 바다
어쩌면 어쩌면 아까 전에 응.
저.
못 올라오게 해서
메시지였을까?
<laughs> 처음 갔다가 빨리 나와 빨리 나와.
어.
이제 여기서 반찬만 퍼먹어.
오. 피랍 오십 일째. 마지막으로 메시지를 남겨본다.
근데 너무 두 개 붙여놓으니까 와이프라 온 줄 알겠다 사람들이.
어.
어?
<laughs>
어?
아, 입구가 있구나. 후지산이 쉽사리 얼굴을 보여주지 않네.
그러게.
짠.
야, 이 정도면 허군 라이브 방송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캠핑 특집?
피랍 십 일째.
<laughs> 야, 라이브 방송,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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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브 방송 한번 해봐.
식량이, 식량이 점점 줄어든다.
몇 명 들어오나? <laughs>
언제까지 이곳에 남아있을지 모르겠다.
어? 야, 라이브 방송 한번 해봐. 몇 명 들어오나?
내 생각에 유리 온천은 못 갈 듯.
아, 갈 수 있어. 율알이고 갈 수 있어.
<laughs>
뭔 소리 하는 거야? 왜 못 가? 갈 수 있어.
가?
왜 못 가? 못 갈 이유가 뭐야?
꿈에, 꿈의 대교고 나발이고 모르겠다 난.
꿈의 대교 갈 수 있어. 왜 못 가?
근데 집엔 갈 수 없어. <laughs>
야, 가고자 하면 다 갈 수 있다.
하지만 집에는 갈 수 없어.
너 우산 어디냐? 나 우산 버렸어.
나 차에 있지.
우산 다 이렇게 박살나가지고. 후지산, 요렇게가 후지산, 요, 요 다 후지산이고 여기가?
오빠 그 텐트 안에 지금 홍보 오빠도 같이 있어?
그렇지.
살려주세요.
살려달래. <laughs>
오빠 고생이 많으시네요. 괜히 끌려와서.
살려주세요.
아니야, 지금 행복해하고 있어.
살려줘.
두나 똥꼬아저씨다.
누나 안녕. <laughs> 누나 안녕.
자, 여기에 버튼이 하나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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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한 번 누르면 앞으로 가. 한 번 또 누르면 밑으로 내려와. 그리고 너무 밝다 싶으면 한 번 또 눌러.
어허, 어허.
그럼 반만 켜져. 한 번 더 누르면 꺼져.
에스오에스는 어떻게 하는 거야?
따따따.
<laughs>
따 따따따.
야, 움직여. 비 그쳤다.
오케이. 움직이자.
그 손으로 이 과자를 먹으려고? 말도 안 되는 소리.
음. 야, 그래도 요, 요 전실이라도 조그맣게 있는 게 얼마나 다행이냐. 이거 없었으면 힘들어. 놀 데가 없거든. 내 신발이 좀 많이 앞으로 나가 있는 것 같아.
<laughs> 아니야.
어?
웃고 있잖아.
아, 기분 탓인가?
빵끝. 아, 이러고.
와, 눈 앞에가 내나가지고 다 젖었네.
금세 어두워졌다. 와, 근데 이제 해가 뜨면 와우.
해가 뜨면 다를 게 없지.
달이 지고.
다를 게 없을 것 같은데.
오늘의 메뉴 한번 리뷰 좀 해주시겠어요?
오늘은요, 초밥이랑 오니기리인데 프라이팬에다 구울 거야.
여기다가?
예.
프라이팬 이게 하나야?
예? 이거, 이건 주전자잖아.
프라이팬, 아,
정신 똑바로 안 차려?
오로라 가루 왜 사온 거야 우리? 장작이랑.
물에 타먹어.
<laughs> 맛있겠다.
<laughs>
와우. 캠프파이어.
응, 된 거 같아.
어, 맛있겠다.
우동. 어? 어?
왜?
우동. 어? 팍팍팍. 응, 가로로 찍어야지.
음. 냉동밥이야. 이 유부가 참 맛있단 말이지.
그래? 이거를 좀 안전한 데다 잠깐. 여기가 제일 안전한가? 종이 좀 빼봐. 이것도 빼봐. 네가 먹을 거니까 내가 손대면 어? 그렇지. 그래서 다 올려야 돼.
와우, 이 작가의 사장님이 여기 계셨네.
괜찮은데? 오, 괜찮은데?
어.
빗소리가 아니고 빗소리랑 밥 타는 소리야. 누룽지처럼. 어? 여기다가 우리 뜨겁잖아 지금. 와, 야 이거다.
야, 여기다 먹는 거지?
응. 내 컵 어디 갔지? 아, 내
아, 이게 이거네, 이게 내 거야. 이게 내 거고.
그래?
유부를 먼저 충분히 국물에 적셔서 유부만 먹어.
음.
맛있지?
음. 버터 맛이 나는데?
좀 달아.
어제 거기서 밥 먹던 게 그립다.
음. 세상 편하게 먹을 수 있었는데
편한데. 밥 먹고 뭐 딱 나가면 다 치워주고. 응. 밥 먹다 시험하려면 화장실도 갔고. 응.
지금 밤에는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지금 핸드폰 플래시에 의존해서 지금 가고 있는데 이따가 화장실 갔다가 돌아갈 때 우리 텐트가 어딘지 모르겠네. 네, 이제 아, 잘 잤다. 어, 오, 야, 아무도 없어. <laughs> 우리밖에 없어 이러지 않겠지. 아늑하네. 아, 그래도 이게 좋다. 내 백색 소음 있어야 된다 그랬잖아.
이제 백숙 어떻게 하고 자?
나 빗소리.
어, 아니 평소에.
어우. 입 나무라는 거 보니 살아있는군. 어? 아, 그치. 아, 진짜 강원도가 알래스카보다 난 추운 것 같아.